갈피를 못 잡는 투자 방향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콕봐유의 공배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천안과 아산 지역에 주목할 만한 부동산 이슈들이 연달아 이어졌는데요. 단순한 개발 계획을 넘어 도시 전체의 구조를 바꿀 대규모 도로망 구축, 주거 불안을 부른 민간임대 논란, 입주 직전 공사 중단 사태, 그리고 십 년 넘게 방치된 대기업 투자 약속까지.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천안과 아산의 핵심 부동산 뉴스 일곱 가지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고고! 첫 번째 소식인데요. 천안에서 이런 현수막을 붙였는데 보신 적 있으신가요? 계약금, 분담금 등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없으니 가입 주의. 어, 좀 무서운 내용이죠. 현재 천안의 여러 곳에서 민간임대주택에 대한 조합원 모집이 있는데요. 뭐 어떤 곳들은 정상적인 절차를 받는 곳들도 있지만 지금 쌍용동에서 진행 중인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이 조합원을 무분별하게 모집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해당 사업에 대해 전혀 실체가 없는 유령 개발에 가깝다며 행정점검과 함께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천안 쌍용동 이마트 인근에서 민간 주도로 대규모 임대 아파트를 짓겠다는 계획인데요. 이 부지는 이천이십이 년에 육십구 층 아파트로 주택건설 사업 승인받은 곳이긴 하지만 천안시로부터 도시계획 변경, 건축 심의, 사업계획 승인 등 어떤 인허가 절차도 받지 않은 상태라는 점이에요. 문제는 기존의 승인권자인 A사의 금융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B사로 사업권을 넘기는 것도 어렵다고 천안시에서는 설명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엔에스, 부동산 중개업소, 설명회를 통해서 조합원 모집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해당 업체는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의 보증을 통해서 임대보증금 백 퍼센트 보호된다고 홍보하고 있으며 현장에서는 조합원 가입자가 이미 삼백 명을 넘겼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법적 대응 의지를 보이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관련 법령이 미비해 고발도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민간 임대 아파트 자체가 문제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사업의 실체조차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조합원 가입을 결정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매번 말씀드리는데 부동산은 확실히 알고 판단해야 하며 잘 모를 때는 결정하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또한 겉보기에는 너무 쉬워 보이거나 마치 공짜처럼 느껴지는 제안이 있다면 이건 한 번 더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는 점, 특히 부동산은 더욱 없다는 점 항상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엘지생활건강이 천안시에 약속했던 산업단지 조성이 십 년째 진척 없이 방치되고 있습니다. 이에 천안시와 시의회는 강한 유감을 표명하며 엘지생활건강을 정면으로 비판하고 나섰는데요. 지난 이천십사 년 십이월 엘지생활건강은 천안 동남구 구룡동 일대에 약 천억 원을 투자해 퓨처 일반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이천십칠 년까지 생산시설과 연구개발센터를 구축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하지만 현재까지 사업은 사실상 중단된 상태죠. 실제 사업 부지를 가보면 이전 토목 준공되었을 상태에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같은 시기 엘지생활건강이 청주에 대규모 공장을 설립하고 이미 가동에 들어갔다는 사실이에요. 이 때문에 시민들 사이에서는 천안은 그냥 명분용 엠오유만 맺은 거 아니냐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천안시는 엘지생활건강 고위 관계자를 불러 강하게 항의했고 올해 유월 삼십일까지 공장 설립 여부와 실행 계획서를 공식 제출하라고 요구를 했다고 해요. 시 관계자는 십 년 가까이 반복되는 약속과 지연은 더 이상 시민을 속이는 행위일 뿐이라며 이 사안을 단순한 사업 지연이 아니라 지역사회에 대한 기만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는 만약 엘지가 성실한 이행계획을 제출하지 않을 경우 모든 정치적, 행정적 수단을 동원해 확실하게 책임을 묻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기회에 천안시가 분명한 기준과 책임 구조를 세우고 이 사업을 빠르게 추진해 천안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역의 신뢰는 말이 아니라 실행으로 증명되는 것이니까요. 세 번째 소식이에요. 충남 아산시 배방읍에서 천안 목천읍 운전리까지 연결하는 국도 이십일 호선 구간. 이곳에 극심한 교통난 해소를 하기 위해 사 차로 신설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국도 이십일 호선은 청주공항과 충남도청을 잇는 중요한 간선도로임에도 하루 평균 통행량이 오만 구천 대를 넘기면서 상습적인 병목 현상과 정체가 발생하고 있죠. 이로 인해 지역 주민들의 교통 불편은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에 따라 충청남도는 총 사업비 육천백억 원을 투입해 천안 외곽순환 도로망의 핵심인 약 십삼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의 대체노선 신설을 추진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천안의 외곽순환도로 신방목천이죠. 이 사업이 완료되면 배방에서 목천까지의 이동 시간이 기존 오십 분에서 십이 분으로 대폭 단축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는 이 사업을 통해 국도 이십일 호선의 교통량이 하루 약 팔천칠백 대 분산되고 경부고속도로는 약 오천구백 대 감소, 지역 고용 유발이 약 오천구백 명 정도, 지역 부가가치 유발 효과 이천이백억 정도로 분석을 했습니다. 최근 서북선거 국도대체 우회도로가 개설되면서 이와 같은 외곽순환도로 사업의 효과가 실제로 체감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번 배방 목천 구간 역시 조속히 추진돼야 할 이유가 충분하죠. 현재 제육 차 국도 국지도 건설계획 일괄 예타 대상 사업에 포함된 상태인데요. 빠르게 반영돼서 고질적인 이십일 번 국도 교통정체 문제가 조속히 해결되길 기대합니다. 앞으로 관련된 추가 소식이 나오면 신속하게 전달해 드릴게요. 네 번째 소식이에요. 아산 배방역 사거리에 오랫동안 시민들의 불편을 초래했던 배방교차로의 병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지하차도 건설 계획이 공개된 건데요. 이곳은 천안과 아산을 잇는 국도 이십일 호선 구간 중 유일한 평면 교차로로 출퇴근 시간은 물론 주말에도 교통정체가 매우 심각한 지점이에요. 지속적인 민원과 문제 제기 끝에 이십이 년 국토부 위험도로 병목 지점 개선 계획이 반영되면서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계획에 따르면 총 연장 육백 미터 구간의 왕복 팔 차선 도로가 신설되며 이 중 삼백 미터는 왕복 사 차로 지하차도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공사는 내년 오월 실시설계가 완료된 이후 착공에 들어가고 이천삼십 년까지 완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공사비와 세부 일정은 내년 중 확정될 예정입니다. 아산과 천안을 연결하는 주요 간선축의 흐름을 바꾸고 지역교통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천안 성정동에 있는 경남 아너스빌 어반하이츠 아파트가 입주를 눈앞에 두고 갑작스럽게 공사가 멈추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 사건의 시작은 이전 시행사였던 금광건업이 법적으로 문제를 제기하면서 시작됐어요. 현재 아파트 공사를 맡고 있는 에이치이엔씨는 이십삼 년 천안시로부터 정식으로 사업 계획을 변경해 승인을 받았는데요. 금광건업 쪽에서는 이 과정에서 문제가 있다고 소송을 냈고 함께 공사를 멈춰달라는 요청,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도 함께 냈어요. 그 결과 한 달 전인 사월 사일 법원이 공사를 일시 중단하라고 결정 내리면서 아파트 공사는 멈추게 되었고 입주를 준비하던 약 이백팔십 세대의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게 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상황이 바뀌었는데요. 천안시가 즉시 항고를 했고 사월 십사일 대전 고등법원은 이전 결정을 취소했습니다. 법원은 공사를 멈출 정도로 피해가 크다고 보긴 어렵고 이 아파트는 시민을 위해 공사를 계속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이 결정으로 인해 현재 경남 아너스빌은 다시 공사를 시작했고 입주는 예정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만 금광건업은 여전히 천안시와의 본소송을 진행 중이며 다음 재판은 오월 십삼일에 열릴 예정이에요. 이번 일은 과거에 멈췄던 부동산 사업이 다시 추진되는 과정에서 법적인 문제가 생기면 입주자들에게 큰 피해가 갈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였어요. 앞으로 비슷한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제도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천안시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불당 성황 연결도로 신설 및 확장 공사가 본격적으로 추진된다고 합니다. 이 사업은 최근 행정안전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면서 속도를 내게 됐는데요. 총 사업비 천칠백십칠억 원이 투입돼요. 이 도로는 불당동에서 동남구 성황동을 잇는 동서축 연결도로로 총 길이가 약 삼 점 삼 킬로미터에 이르며 크게 세 개 구간으로 나누어 단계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해요. 먼저 일 구간은 봉서산 터널을 새로 뚫는 구간으로 전체 길이는 약 일 점 이사 킬로미터이며 이 중 팔백십 미터가 터널로 구성돼요. 이 구간은 이십칠 년부터 시작해 이천삼십일 년까지 공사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이 구간은 성정로 확장 구간인데요. 현재 이 차로를 사 차로로 넓히는 작업이 이루어지며 사업의 기간은 이천삼십오 년에서 이천삼십팔 년으로 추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십 년 뒤의 일이니까 이건 충분히 변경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삼 구간은 경부선 철도를 넘는 과선교를 새로 만드는 구간으로 전체 길이는 약 팔백사십 미터 정도이며 삼십일 년부터 삼십사 년까지 공사가 진행될 계획이라고 해요. 이렇게 보니까 봉서산을 뚫는 구간을 제외한다면 아직 사업을 언제 한다라고 특정하긴 좀 어려워 보이네요. 천안시는 이 사업을 통해 경부선 철도와 동서선으로 단절되어 있던 동서 연결 문제를 해결하고 시내권의 상습 정체 구간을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시작으로 이십육 년 하반기에는 토지 보상 및 착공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충남 천안시 서북구 업성동과 직산읍 일원에 약 사천구백 세대 규모의 대규모 주거단지 조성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최근 국토교통부는 천안 직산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 지정과 지구계획을 최종적으로 승인했으며, 이에 따라 올해 안으로 보상계획 공고가 이뤄지고 내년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공사 발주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해요. 현재 인근에서는 직산 도시첨단 산업단지와 도첨 진입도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 주변의 도로 역시 보상 및 착공을 준비하고 있어 지금이 직산 변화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업에 주목해야 될 점은 지금의 번영로 북측에서 진행되는 사업 중에서 최초의 도시개발 사업이라는 점입니다. 또한 산업단지 인구 유입에 직접 대응하는 주거 공급 계획이자 직산역 중심의 업무 도시지원 시설이 연계되는 구조로 지역 경제 활성화 효과도 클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요. 이제 시작되었다는 거죠. 직산의 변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사월 한 달간 천안과 아산 지역을 중심으로 벌어진 굵직한 부동산 이슈를 함께 정리해봤습니다. 실체가 없는 민간임대 논란부터 대기업의 책임 문제, 대규모 도로 구축 사업, 그리고 수천 세대의 신규 공급 소식까지 이번 한 달은 단순한 뉴스의 나열이 아니라 천안과 아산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그 변화의 흐름을 어떻게 읽고 움직여야 하는지에 대한 신호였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부동산은 정보가 힘이고 흐름이 기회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변화의 조짐이 포착되는 시기일수록 정확한 분석과 빠른 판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콕봐유의 공배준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꼭 봐유. 여러분 잠깐만요. 아산시 음봉면 산동리 사거리 코너짜리 토지가 평당 이백오십만 원이래요. 스마트밸리 진입도로 코너자리, 이 정도 입지에 이 가격이라니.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도로가 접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건축이 불가능합니다. 역시 좋은 토지는 없구나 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건축이 당장 안 되더라도 위치는 영원하고 기회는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콕봐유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명확한 해결 방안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 코너라는 희소성, 주변 농지보다 저렴한 가격, 육이사 지방도 확포장 예정지, 그리고 스마트밸리 진입도로 코너라는 상징성까지 입지 하나만으로 이 땅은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건축 문제가 풀린다면 말 그대로 게임이 끝났죠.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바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